게밥바라기별. 황석영. 마지막 날 로사 누나와 나는 경기여고에서 덕수궁 뒷담 쪽으로 올라가는 비탈길 위에 있던 어느 집의 막다른 골목 안에서 밤을 꼬박 새웠다. 큰 길 쪽도 캄캄했지만 골목 안은 바깥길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만큼 어두웠다. 그 집 철대문 아래로 세 단 정도의 시멘트 계단이 있어서 우리는 나란히 대문에 등을 기대고 걸터 앉았다. 집안은 불도 모두 꺼지고 캄캄했다. 동틀 때까지는 아무도 나오지 않을 게 분명해 보였다. 춥지 누나. 그랬더니 그녀는 내게 한쪽 손을 내밀며 말했다.
그래. 좀 녹여줄래?
나는 누나의 손을 잡아 내 점퍼 주머니에 함께 넣었다. 그러는데 새삼스럽게 몸이 떨려왔다. 추워서가 아니라 어쩐지 이 어둠 속에 그녀와 단 둘이 있다는 것이며 손을 잡고 살을 맞붙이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더욱 떨렸을 것이다. 어떤 연극에서 두 배우가 서로 전혀 다른 대사를 하는 거야. 끝까지 말이 통하지 않는 대사를 해. 그런데 한참 듣고 있다 보면 그들은 서로 대화하고 있어. 그리고 관객들만 모르지 자기들끼리는 알아듣고 있었던 거야. 그런 연극 재미있겠지. 내가 긴장해서 벗어나려고 얘기를 했더니 로사 누나는 정직하게 말했다.
그거 전위극 아니야? 베케트나 이오네스코 같은.
아니, 말하자면 옛날처럼 하인을 가운데 두고 발을 치고 두 남녀가 무엇 무엇이라고 여쭈어라 하는 식으로 마음을 전하는 것도 재미있을 테고. 누나가 그제야 좀 알아들었다.
중간에 애틋한 감정들은 다 빠져버릴 텐데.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의젓하지. 인디언과 기병대가 협상한 내용을 보면 추장 쪽이 훨씬 근사하대. 중간중간 빠지니까 빠진 데는 더 풍부한 상상으로 채워진대. 이제 그녀는 완전히 알아듣고 웃었다.
문법 무시된 그런 거로구나. 하지만 어머니하고 사랑방 손님은 답답하잖아.
그리고 다시 잡은 손을 꼼지락거리며 침묵.
나는 일어나서 다리 운동을 잠깐 하고는 점퍼를 벗어서 누나의 등에 씌워주려고 했다. 그녀는 괜찮다고 팔을 저으며 말렸지만 나는 억지로 씌워주고 앞자락까지 여며주었다. 그런 다음 반대쪽으로 옮겨 앉아서 이번에는 그녀의 다른 쪽 손을 잡아 바지 호주머니에 질러 넣었다.
아, 행복하고 든든한걸.